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오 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백육 편 말씀을 묵상합니다. 백오 편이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한 시라면 본시는 이스라엘의 패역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용납하시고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한 시입니다. 여기서 시인은 출애굽에서부터 바벨론 포로 때까지의 이스라엘의 타락사를 회고하고 있는데, 본문은 하나님께서 홍해를 꾸짖으시며 바닷물이 마르게 하시고 그 백성으로 광야를 지나가는 것처럼 하였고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대적들에게 물이 덮음에 하나도 남지 아니하고 전멸당했지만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행사도 잊어버리고 그 가르침도 기다리지 않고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고 모세와 아론을 질투하고 호렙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우상을 섬기고 존귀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어서 하나님을 짐승에 비기어 그 영광을 짓밟았음에도 이런 백성을 하나님은 멸하시려 했으나 모세의 필사적인 간구로 이스라엘을 용서하셨고 애굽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악행을 저질렀던 일들을 기억하면서 시편 기자는 선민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는 같은 잘못을 저지르지 말 것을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모압의 땅 브올에서 바알신을 섬긴 죄를 회상하면서 발람은 이스라엘의 멸망이 이방신을 섬기고 헌음하는 데 있다고 모압의 발락에게 알려주었습니다. 모압의 발락은 이에 따라서 이스라엘의 수령들을 초청하여 바알신에게 절하고 미인계에 빠지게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만 사천 명이나 염병으로 죽었고, 이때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가 이스라엘에서 악을 몰아내는 데 선봉에 섰고 이에 하나님의 진노는 그쳤습니다. 가나안의 우상숭배를 본받음으로 죄악을 범했던 사건을 회상하면서 시인은 가나안 원주민들을 모두 쫓아내지 못한 사실에 대하여 언급을 하는데, 때문에 원주민들과 교류하면서 이스라엘은 그들의 악한 풍습과 종교를 받아들이게 되었고 특히 자녀를 제물로 바치는 일이 일어났고 결혼의 신성함이 음탕함으로 변질되어 갔습니다.
시인은 사사시대의 불복종이 반복되었음을 상기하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린 사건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방에 넘기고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이 사사를 일으켜 구원했음을 노래합니다. 본문의 마지막처럼 회복을 비는 마지막 기도를 시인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스라엘의 패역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용납하시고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공의와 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시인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스라엘 열조들의 사악한 악을 지적하였는데 애굽에서 주의 기사를 깨닫지 못하고 주의 많은 인애의 손길을 기억지 아니하고 홍해를 건너게 한 하나님을 거역했다고 지적하면서 같은 죄를 저지르지 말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출애굽서부터 바벨론 포로 때까지의 이스라엘의 타락을 시를 통하여 회고하고 있는데 그 일 때문에 여호와께서 맹렬히 노하시고 그 백성을 열방의 손에 붙여 압박을 받게 하고 복종케 했지만 다시 한번 언약을 기억하고 뜻을 돌이켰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양하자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을 상고하면서 기도하며 묵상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시편 백육 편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의 극한 상황 가운데서도 사십 년간 인도하셨음에도 하나님을 시험함으로 그 영혼이 기아 상태에 이르렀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셨으니 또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 사건을 오랫동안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사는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도 깨닫지 못하고 감사할 줄 모르며 항상 불평과 불만을 일삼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천국 소망을 잊어버리고 이 땅의 삶에만 매달리지 않도록 주님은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